평화의 시작, 미래의 중심, 고양시 대표 팟캐스트 방송 해피버스데이. 안녕하세요, 장남 김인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외쳐봅니다. 고양시의 차남 윤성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아니 근데 성호 씨, 저희 해피버스데이가 오늘이 마지막 방송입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 우리 뭐 잘못한 거 있어요? <laughs>
만나자마자 이별이라고 저희가 고양시 곳곳을 다니면서 고양 시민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었는데요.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 저희가 힘차게 시작을 했는데 벌써 십 개월이 됐어요.
네네네네네. 그렇죠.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 거예요.
저희가, 저희가 십 회 계약을 했거든요.
그럼요. 그렇죠.
십 회가 끝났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럼 서울시로 가야 되나, 이제? <laughs> 저는 고, 저희는 고양시를 사랑하잖아요.
아니, 그렇습니다.
그럼요.
그런데 저희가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라고 아주 특별하게 재미있게 준비했거든요.
네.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오늘 영상만큼은 스킵하지 마시고 뛰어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네. 아, 정말 무엇보다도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실 분들이요.
네. 네.
굉장히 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핫, 핫 알아요? 핫, 뜨겁다.
네.
에이치 오 티 핫. 고양시에서 핫한 그런 남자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요즘 뭐 대한민국 가장 핫한 분들이 비티에스라고 하잖아요.
음. 네네네네.
이분들을 비티에스에 좀 견줘볼까 합니다.
아, 그럼 이분들은 아, 방탄소년단.
비티에스가 뭐의 준말이에요? 얘네들은 농탄소년단.
아, 그럼 엔티에스 아니에요? 엔티에스?
엔티에스입니다.
엔티에스?
일산 쌀 농업회사 법인 젊은 농부분들입니다.
아! 근데 소개하면요, 비티에스처럼 이렇게 피땀 이렇게 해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야, 예, 예. 안녕하세요, 농탄소년단입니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엔티에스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둘, 셋. 대표님 먼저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농탄소년단입니다.
왜 안 하세요, 옆에?
잠깐만, 그게 아니라 아, 너무 부끄러워요, 나머지.
왜 옆에 안 하세요, 좀.
이럴 거예요?
재밌게 맛깔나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탄소년단입니다.
야, 됐어, 하지 마.
네,
하지 마.
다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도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아이, 그만해.
한 번 더 한대, 한 번 더. 마지막.
기회는 한 번뿐입니다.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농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 이 열정 봐요.
아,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열정.
진짜 좋았어요.
네, 좋았, 좋았다고 해야죠. 어떡해요. 우리 또 고객들인데. 네.
죄송한데 저는 안 좋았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니, 근데 야, 이 그 젊은 느낌이 확 듭니다.
음, 음, 음.
청청으로, 위아래로 청청으로.
아, 그렇죠. 약간 전영록 같은 느낌이잖아요, 예전에.
아니, 젊은 느낌 확 들잖아요.
전영록. 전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의 농업에 광풍을 일으키고 있는 일산쌀의 대표 이재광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쌀의 총괄 책임을 지고 있는 이재익입니다.
네, 아, 역시.
아, 반갑습니다.
역시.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에서 꽃농사 짓고 있는 이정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쌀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우성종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양시에서 화훼농사 짓고 있는 안재열입니다.
아, 어, 그럼 다 다른 일들을 하시네요.
반갑습니다.
그렇죠? 서로.
다른 일 하시는 거예요?
꽃농사, 화훼농사, 뭐 저 그러니까.
네.
다른 작목이기는 하지만 이제 농업이라는 한 울타리 안에서 서로 열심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
저희가 청년분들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청년 농부분들이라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음, 음.
저는 만 서른 하나 됐습니다. 예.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해요?
만 살이 넘었어요? 만 서른 하나요?
서른두 살입니다. 예.
어떻게든 나이 낮추려고.
서른 살. 좀 줄여보려고. 결혼 안 했죠?
네, 아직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러는 거야. 맞아요.
여기 더한 형도 있는데 뭐.
미안해. 형이 한 살 많아. <laughs> 네.
어? 성호야, 나이 속였어?
말해, 알았어요. 자, 알았어. 자, 뭐.
네네.
저는 서른 살입니다.
아, 서른 살. 예, 예.
네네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입니다.
아유, 야, 진짜.
전 스물아홉.
어, 어, 둘이 제일 나이가
저는 스물일곱 살입니다. 예, 친구예요.
네,
어리네요.
죄송한데 저기 그 성함이 어떻게
친구예요.
어.
되시죠?
네네.
방송이라고 나이 함부로 속이지 마세요.
아니, 진짜 스물일곱 살이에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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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요?
어디 가면 진짜 편의점 가면 아직도 민증검사예요.
스물일곱이라는. 인증검사 한다고요?
네.
아,
아, 그, 그거 아니에요?
진짜.
그 경로 혜택 같은 거 드리는 거.
아.
아이, 이상한, 이상한 농담 쳤네요. 예, 예. 아, 진짜로? 어, 스물, 제일 막내시고.
아, 그래요? 제일 막내.
예, 어, 진짜 어리네.
어.
평균 연령이 그러면 한 스물아홉 살, 서른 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스물여덟, 그렇죠, 맞아.
예, 스물아홉 살 정도 되겠다. 예, 예.
네네네.
어우.
그 다들 그럼 농사 경력이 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
예, 뭐 저는 올해 이제 십 년 차 들어섰고요.
네네네.
와, 그럼 몇 살부터 한 거예요? 스물 살 초반부터.
네, 스물두 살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와, 나머지 분들도 한 십 년 정도씩은 하셨어요?
저는 오 년 차.
칠, 팔 년씩.
오 년이죠.
제가 오 년, 칠 년.
어.
네, 제일 어리니까.
아.
제가 자, 어린 걸 되게 강조하는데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지금 방송에서 만나서 그렇지 길거리에서 만났으면 제가 함부로 말을 못 놔요. 그럴 만한 분이에요. 다들 이렇게 이 일을 하는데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취업을 앞두고 부모님을 도와드리러 이제 논에 나가 있, 봤는데
네네네.
네.
그 논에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하나도 없는 광경을 보고 아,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경쟁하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결심에 농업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오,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런데 보통 농사라고 했을 때는 젊은 사람들이 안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 처음 시작부터 굉장히 특별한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일산이 토백이세요?
네, 일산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아, 지금 농사는 한 얼마 정도 지으세요?
어, 면적은 지금 한 삼만 오천 평 정도 농사하고 있습니다.
형, 일산 땅값 얼마인 줄 알지?
사진 한번 찍을까요?
<laughs> 삼만 오천 평, 삼만 오천 평을 지금.
<laughs> 네. 아, 그, 아, 그 임대예요?
아.
아니면은 본인?
다 임대로 농사 짓고 있습니다.
아, 임대요, 임대.
<laughs> 야, 표정 관리 잘해. 표정 관리 잘해요.
자, 자 일단 다음 <laughs> 얘기하고.
<laughs> 아니, 근데 일산에서 저는 벼농사를 짓는 걸 몰랐어요.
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근데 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고양시 그리고 일산에서의 농업의 역사가 우리 가와지 볍씨처럼 약 오천 년의 역사를 증명을 하고 있거든요.
오, 네네네네.
예전 선조서부터도 이 지역의 어떤 농사가 잘 되고 쌀이 맛있게 나오는 어떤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네네.
네.
농사로도 되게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아니, 가와지볍씨가 뭔가요? 가와지볍씨.
가와지 볍씨는 이제 일산 신도시 개발 도중에 어, 볍씨가 출토가 되는데요. 그 볍씨 출토된 지역이 대화동 지역이고, 대화동의 옛 지명을 가와지라고 했고, 거기에서 발견된 볍씨가 약 오천이십 년 전부터 재배를 했던 그런 볍씨로
아니, 여기서 그러니까 오천이십 년 전부터
네네네. 네.
농사를.
농사를 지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일산에서, 고양시에서.
네네. 네.
아, 대단한, 대단한 곳입니다.
오천이십 년 사, 상상이 안 되는데 오천이십 년? 그러니까요.
젊은 분들이 농사를 짓다 보니까 뭔가 특별함이 있을 것 같은데 좀 특별하게 농사를 지으시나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이제 농사는 어렵고 힘들고 막 이런 이미지를 저희를, 저희 농사 짓는 모습으로 좀 어떤 해소를 하고 싶어서 어, 나름 세련된 농업을 위해서 어, 이렇게 옷도 맞춰서 입고, 그리고 이렇게 젊은이들이 영농 현장에서 재밌게 이렇게 농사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어, 하나의 어떤 그런 산업으로 이렇게 어, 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요.
음, 네네. 음. 네. 아, 네.
어, 드론을 사용을 해가지고 예전에는 뭐 진짜로 이렇게 힘든 일들을 이런 기계나 어떤 장비의 도움을 받아서 더 수월하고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야, 그러면 농사도 완전 기계화가 됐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인원이 몇 분 정도 농사를 지신 거예요?
저희 다섯 명이서 이제 같이.
다섯 명이 삼만 평을 짓는다고?
네.
삼만 평을, 와, 말도 안 돼.
와, 이게 기계화가 엄청나게 됐구나, 정말. 아니, 가능해요?
어, 네. 뭐 다소 힘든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예, 충분히 가능하고.
잠을 못 자는 거 아니에요? 잠 못 자고 계속 매일 일하는 거 아니에요? 잠 한 삼십 분 자고 이십.
아니, 사장님만 괜찮고 나머지 직원들은 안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약간 못 채우긴 해요.
<laughs> 그래,
약간.
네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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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원들은 좀 불만이 있을 수도 있어.
아, 자, 아니 뭐 우리 그 여기 사장님 그렇지만 옆에 분들도 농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예요.
예. 계기를, 아, 안 들었구나.
우리 옆에 이재익 씨부터.
아, 저는 원래 그 외식 관련된 그 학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카페나 막 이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얘기를 대표님이랑 하다 보니까 코가 깼어요. <laughs>
아, 대표님이랑 예전부터 좀 친하셨나 보죠?
네, 그 친동생입니다.
아, 아, 한 대 쳤어요? 친동생이에요?
아, 친동생이요?
이거 아, 얼굴 한 대 친동, 친동생이에요?
네.
어, 진짜 엄마 아빠가 똑같은 형제예요?
아, 정말?
네, 맞습니다.
아이, 그런 거.
아,
아니, 아니, 엄마 아빠가 다른 형제도 있어요?
아니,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진짜 그냥 아는 우리 친형제 같은 사람이다 이런 거 있잖아요.
윤성호 씨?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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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얘는 내 친동생이나 다름없는 이런 느낌이 아닌 진짜.
아, 아들이다. 아, 그럼 진짜로?
그렇죠?
아, 근데 이렇게 외모 봐서는 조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친형제라고 믿기가 힘든데.
어, 그러니까. 어, 동생이 형 거를 많이 뺏어 먹었나 봐요, 그렇죠?
어, 그러시구나. 그렇게 돼서.
많이 매겼죠.
많이 다 안 매웠어. 너 이래야 되니까 많이 먹어. 약간.
아, 그래서 형제니까. 또 다른 분들은 어떤 계기로?
어.
아, 저는 이제 대학교를 농업 쪽으로 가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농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예.
네.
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요.
아, 그쪽에 또. 그럼 그 과가?
화훼과요. 꽃, 네, 지금 장미 농사 짓고 있습니다.
화훼과. 아, 아, 그러시구나.
네.
어, 약간 저희 그 선배님 얼굴, 얼굴이 저희 선배님들 많이 닮았어요.
누구요?
이봉원 선배님도 좀 보시고 <laughs> 많이, 많이.
아,
에이, 이번, 이번 선배님이랑은 안 닮았는데?
그, 그럼 누구 어느, 어느 분이랑 좀 많이 보여요.
네.
옛날 예?
그런가요? <laughs>
아니야, 잘생기셨어.
예?
아이,
아니, 안 그래 잘생 잘생기신 우리 그 이봉원 선배님.
눈, 코, 입이. 눈, 코, 네.
<laughs>
아니, 어떤 계기로?
아, 저도 같은 대학교를 나와가지고요.
어,
네,
아,
네네네네.
졸업 후에 이제 영농 생활을 시작하게 됐어요.
예. 아, 그래서 또 같이 이렇게 하게 되셨고.
네, 네.
저도 네, <laughs> 같은 동기예요.
막내.
학교 동기, 대학교
네.
아, 이렇게는
동기.
대학교 동문이죠.
또 다, 아, 대학이, 아, 동기로, 그런 계기로.
어, 대학교 동기. 아, 여기 형제고. 삼 대 이네.
아, 아,
그쵸? <laughs> 어, 보통 이제 형제가 같이 하면은 다른 직원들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아, 그렇지.
눈치 보니까 대표님인데 같이 그 동생이랑 같은 직원인데 대표님 욕을 못 하잖아요, 어쨌든.
어, 그렇지. 예.
근데 이제 여기 세 명이 대학 동기니까 삼 대 이로 서로.
음. 아.
<laughs> 그쵸?
사 대 일이 <laughs> 저도 같이 그랬어요.
어, 왜 사 대 일이에요?
아, 대표님만 좀 약간 그런 게 있나 봐요.
아.
예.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젊은 분들이 또 이렇게 농사를 지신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좀 많이 도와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어떤 도움을 좀 받았나요?
저희가 이제 고양시 특화 품종인 또 가와지 농사를 짓고 이걸 상품화해서 판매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먹어보지 않아도 이거의 어떤 특성이나 맛을 좀 이렇게 유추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그런 것 부분에서 어려움을 많이 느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고양시에서 이렇게 이런 브랜딩 하는 것을 많이 지원을 해주셔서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런 패키지는 아마 쌀을,
어, 그러니까 이, 이런 포장은 처음이에요.
어, 이거 맥주 아니에요, 맥주?
네, 맞습니다.
와, 쌀이, 와.
한번 줘보세요. 어, 이런 패킹을 했구나. 오, 요즘 혼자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많이 사지 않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쌀이 좀 변질될까 봐 냉장고에 넣어두는데 지금 예전 방식의 그 패킹은 그 넣어놓기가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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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포장은 냉장고에 넣어놓기 쉽지 않거든. 근데 어, 요런 거 몇 개 사면 그 물통 넣는 데다가 어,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맞아.
그리고 이게 알루미늄이라
음.
네.
냉기가 전달이 잘 되니까 원래 쌀은 시원하게 해야 되는데. 예.
저희가 이제 맥주집에서 그 회식을 하다가
네.
예.
아, 여기에 한번 쌀을 담아보자.
예,
생각으로.
요게 좀 더 커도 괜찮겠다.
그게 제일 큰
이게 그래요.
제일 큰 거요?
이 정도도 몇 인분 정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정도는? 몇 명
한
이게 칠백 그램이에요,
정도?
번 담을 하면은 한 삼, 사 인분 정도.
칠백 그램.
삼, 사 인분 정도 먹는단 말이죠, 충분히.
음.
혼자 살면은 뭐 한 끼, 하루 세 끼 정도는 먹고 진짜, 그렇죠.
네.
아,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있을 때는 아이디어가 반짝반짝해요.
아, 고양시에서도 또 이렇게 도와주시고. 음.
예, 맞아요.